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짱가티비예요. 오늘은 제가 넌센스 퀴즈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. 여러분 보시면 저, 젖소와 강아지가 싸우면 무엇일까요? 일 번 젖소, 이 번 강아지. 정답을 외쳐주세요. 정답은 강아지입니다. 왜냐면은 젖소는 내가 젖소, 강아지는 내가 강아지. 이것은 강아지는 자기가 강하다고 하고 젖소는 자기가 졌다고 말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번 잘 때도 같이 있는 개는 일 번 침대, 이 번 이불, 삼 번 베개. 여러분 이 번호 중에서 외쳐주세요. 자, 이번에는 칠 초 갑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어, 제가 깜빡하고 십 초까지 가버렸네요. 죄송합니다. 아, 정답은 베개예요. 왜냐면 베개에는 뒤에 개자가 붙어 있으니까 개랑 베개가 정답이에요. 삼 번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개는? 여러분, 이것은 댓글로 적어주세요. 적어서 정답을 맞추신 분에게는 제가 음, 뭐라 해야 되지? 어, 짱가티비 버튼을 눌러드릴게요. 자, 그다음 사 번. 엄마가 형 말고 동생 편만 들어준다. 이것을 네 글자로 하면? 이것도 댓글로 적어주세요. 오 번. 네 마리 고양이가 몬스터로 변했다. 이것을 다섯 글자로 하면? 자, 이것도 댓글로 적어주세요. 육 번. 세상에서 가장 큰 코는? 힌트가 있는데요. 힌트는 나라 이름입니다. 이것도 댓글로 적어주세요. 칠 번. 계절에 상관없이 피는 꽃은? 힌트는 꽃, 꽃 이름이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저기에 X라고 쳐놓았어요.
팔 번 불은 불인데 뜨겁지 않는 불은? 힌트, 날아다니는 곤충. 이것도 댓글로 다 적어주세요. 여러분, 댓글 말고 이것들도, 이것들도 말하셔도 돼요. 정답을 맞추신 분에게는 좋아요 버튼과 제가 짱가티비 버튼을 눌러드릴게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응? 근데 짱가 어디 있어? 허! 쳐다보네요. 그럼 안녕. 짱가도 안녕. 안녕.